안녕하세요. 특별한 튜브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 모두의 인터넷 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새로운 인터넷 세상 체험해볼 준비가 되셨나요? 이 영상은 웹 접근성을 체험하기 위해 네이버 홈페이지를 이용하였습니다. 우리는 오늘 시각장애, 손운동장애, 중증 운동장애 등 모두를 위한 접근성에 대해 체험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웹 접근성이란 무엇일까요? 누구나 인터넷 개별 사이트에 접근하기 쉽도록 하는 기술을 말합니다. 어린이부터 노인까지 모두 인터넷을 어렵지 않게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죠. 여러분은 시각을 사용하는 데에 어려움이 생긴 경험이 있었나요? 작은 화면 속에서 복잡한 내용을 확인해야 했던 경험, 색 구분이 어려웠던 경험, 안경을 벗으면 잘 보이지 않는 경험이 있었을 거예요. 이처럼 웹 접근성은 이러한 불편한 경험을 최소화하고자 하는 기술이랍니다.
이번에는 신체를 움직이는데 어려움을 겪은 사례를 한번 찾아볼까요? 먼저 손이나 팔과 같은 신체를 다쳐 원활한 사용이 어려웠던 경험이 있거나 마우스나 핸드폰에 금이 가서 사용하지 못했던 경험이 있었을 거예요. 이런 문제들은 보조공학 기기를 이용해서 해결하는 방법이 있으니 잠시 뒤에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청각을 사용하는 것에 어려움을 느꼈던 사례를 함께 생각해 볼까요? 언어를 모르는데 외국 영상을 보려고 했던 경험이 있었죠? 또한 이어폰 없이 동영상 콘텐츠를 보려고 했던 경험이 있었을 겁니다. 이어폰을 두고 오거나 고장이 났을 때 소리 없이 영상을 보기 정말 어려웠을 거예요. 시끄러운 장소에서 동영상을 봐야 했던 경험까지. 정말 동영상에서 청각적 요소가 제한되는 것은 참 어려운 상황이었을 겁니다. 이때 우리 모두 자막이 있었으면 좋겠다, 읽을 수 있는 원고가 제공되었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웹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서 다양한 기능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저시력 시각장애에 대해 알고 있나요? 저시력장애란 시력 교정 후에도 시각장애가 남아있지만 확대경 등을 활용하여 문서를 읽을 수 있는 장애를 말합니다.
저시력 장애의 유형에는 시력 저하와 시야장애 등이 있습니다. 시력 저하는 시력이 낮아 흐릿하게 보이는 상태로 안경 등으로 교정할 수 없으며, 시야장애는 시야의 일부분이 보이는 상태입니다. 저시력 시각장애인이 인터넷을 사용할 때 화면이 어떻게 보이는지, 이들이 인터넷을 편리하게 이용하기 위한 기능에는 무엇이 있는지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화면이 어떻게 보이시나요? 화면이 흐릿하게 보여서 원하는 정보를 찾을 때 내가 찾고자 하는 것이 맞는지 확신하기 어렵지 않나요? 이처럼 저시력 장애인은 화면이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화면 확대, 색상 대비 기능을 활용하여 인터넷을 사용한답니다. 이 기능을 활용해서 정자역을 찾아서 클릭해 볼까요? 우리는 반전 기능을 사용하여 한번 찾아봅시다. 색상이 보다 잘 보이는 걸 볼 수 있죠? 전에는 정자역을 찾기 어려웠지만 색상 반전을 통해서라면 여기 정자역을 찾을 수 있었네요. 빙고, 잘 찾았습니다.
이번에는 전맹 시각장애를 알아볼까요? 시력이 0이며 빛을 지각하지 못하는 장애를 말합니다. 눈으로 화면을 볼 수 없기 때문에 더욱 발달된 청각과 촉각 같은 다른 감각으로 인터넷을 이용합니다. 따라서 음성과 점자가 출력되는 인터넷 환경이 필요합니다. 전맹 시각장애인이 인터넷을 사용할 때 화면이 어떻게 보이는지, 이들이 인터넷을 편리하게 이용하기 위한 기능에는 무엇이 있는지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화면은 전맹 시각장애인에게 보이는 화면의 모습입니다. 이처럼 전맹 시각장애인은 화면을 볼 수 없기 때문에 음성이나 점자를 활용한 기능을 활용하여 웹을 사용한답니다. 보안 문자를 입력하는 미션이 주어졌군요. 보안 문자를 입력하는 칸을 선택하면 성공입니다. 한번 해볼까요?
전맹 시각장애 체험을 위해 화면이 어두워집니다. 컴퓨터의 스피커를 켜주세요. 음성으로 듣기 링크.
여덟, 아홉, 다섯, 여덟,
여섯,
아홉.
확인 버튼. 본문 끝.
미션에 성공하셨습니다. 시각장애 체험 파트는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손운동 장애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이 장애는 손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없는 장애입니다. 일반적인 마우스와 키보드는 사용하기 힘들며 손의 떨림이 심하거나 한쪽 손의 이용에 제한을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운동 장애인은 마우스를 정교하게 조작하거나 키보드를 정확하게 누르기 어려워 오타를 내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손운동 장애인이 인터넷을 편리하게 이용하기 위한 기능에는 무엇이 있는지 함께 체험해 볼까요? 손운동 장애인은 마우스나 키보드를 정교하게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손가락을 많이 움직이지 않아도 되는 한손 키보드, 트랙볼과 같은 다양한 보조기기를 사용하거나 웹에서 제공해주는 다양한 조작 방식을 활용하여 인터넷을 사용합니다. 시작해볼까요? 네이버 서비스를 검색하는 미션이 주어졌군요. 제한 시간은 3분입니다. 환율을 검색해볼까요? 검색이 완료되었습니다. 잘하셨네요. 그렇다면 중증 운동장애는 어떻게 인터넷을 활용하는지 알아보러 갈까요?
중증 운동장애는 몸을 마음대로 움직일 수 없는 장애로 마우스와 키보드를 사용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움직일 수 있는 신체의 일부분을 활용하여 인터넷을 사용합니다. 중증 운동장애인을 위한 웹 접근성에는 무엇이 있는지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증 운동 장애인이 인터넷을 편리하게 이용하기 위한 기능에는 무엇이 있는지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웹툰을 감상하는 미션이 주어졌네요. 단, 볼펜이나 막대를 입에 물고 키보드를 눌러야 한답니다. 모두 입으로 볼펜이나 막대를 물고 잘 하고 있죠? 이런 기능조차 없었다면 중증 장애인은 인터넷을 사용하기 참 어려웠을 겁니다. 우리나라의 대표 사이트인 네이버에서는 이런 기능을 제공하고 있어 장애인들의 웹 접근성을 잘 높여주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해본 체험 어땠나요? 우리가 경험해본 웹 접근성 기술이 장애인뿐만 아니라 비장애인에게도 도움이 된다는 것 느낄 수 있었을 거예요. 모두가 이용하기 쉬운 인터넷 꼭 기억해주세요. 모두의 인터넷, 새로운 인터넷 세상을 열다. 인터넷을 종료하시겠습니까?